안녕하세요. 눈썹 왁싱 하러 오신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혹시 핸드폰 뒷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아, 그러면 오늘 눈썹 왁싱 도와드릴 건데 먼저 QR코드 작성 좀 해주시고 손소독제 손에 발라주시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잠깐 눈썹 좀 만져봐도 될까요? 혹시 눈썹 정리는 언제 하셨어요? 아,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그러시구나. 그러면 여기 앞에 좀 앉아주세요. 일단 저희가 저희 샵에 있는 눈썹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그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디자인 중에 혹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여기서 선택을 하셔도 괜찮고, 그리고 만약에 또 따로 마음에 드셔서 가져오신 게 있거나 그러시면 그 디자인 저희한테 보여주셔도 저희가 그대로 해드릴 수 있어요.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거는 좀 끝이 이렇게 올라간 눈썹이고, 그리고 얘는 이제 일자 눈썹, 그리고 얘는 좀 개성 있으신 분들이 많이 하는 눈썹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좀 지렁이 같은 스타일 그런 눈썹이고, 이거는 이제 여기가 살짝 둥근 느낌? 그래서 아마 좀 고객님 얼굴형하고 제가 볼 땐 이게 좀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끝에 부분에 좀 스크래치를 내는 건데 이거는 어떤 디자인 하셔도 스크래치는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스크래치 가격은요. 이거 한 개당 5,000원씩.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끝이 좀 올라갔죠? 올라갔고 얘는 좀 외국에서 요즘 유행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고 좀 무난무난하게 가지고 싶으시면 요거, 요거, 그리고 이런 디자인. 아니면 좀 개성 있게 가고 싶다 하시면 이런 디자인. 이거는 그리고 이번에 새로 저희 샵에서 디자인 들여온 건데 반응이 괜찮더라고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이걸로 하시겠어요? 그러면 저희가 오늘 이걸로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먼저 앞머리 좀 고정을 해드릴게요. 이쪽도 빵. 일단 저희가 눈썹 소독을 한번 해야 돼서요. 소독 좀 해드릴게요. 눈썹 숱이 굉장히 많으시구나. 눈썹 정리를 한번 하시긴 하셔야 됐었네요. 저희 샵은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인스타 보고 오셨구나. 맞아요. 요즘에 인스타 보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많더라고요. 소독을 좀 꼼꼼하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좀 뭐가 올라올 수 있어서 쭉 눈썹 사이도. 그리고 이제 좀 저희가 모양을 딸 거예요.
눈썹 숱이 진짜 많으시다. 좋으시겠어요. 그래도 눈썹 숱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좋아요. 이렇게 한번 왁싱 받으시면은 나중에 이제 혼자서 눈썹 정리하는 것도 좀 수월해지시고 좀 주기적으로 왁싱을 받으시면 모양이 잡히니까 좋더라고요. 눈썹 왁싱이 아예 처음이셨구나. 그리고 이쪽도. 아까 디자인이 조금 이렇게 둥근 느낌 맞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조금만 더 그릴게요. 이게 또 대칭이 잘 맞아야 돼요. 근데 이게 주로 혼자 집에서 왁싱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많이 어려워하시는 게 이런 대칭 맞추는 거. 그거 되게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음, 괜찮다. 하고 이제 저희가 눈썹 숱이 좀 많으셔가지고 눈썹 숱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자, 눈썹.
또 하고 눈썹을 한번 닦아야 될 것 같네요. 눈썹 한 번 더 다듬을게요. 눈썹 왁싱은 처음이시잖아요. 조금 따끔하실 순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막 많이 아프신 건 아니어서 막 괜찮으실 거예요. 다 처음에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쪽 조금 더. 네. 그리고 이제 왁싱 들어갈 건데요. 눈을 감아주시겠어요? 눈 뜨지 마시고 눈 감고 계셔야 돼요. 좀 눈썹 사이부터 먼저 할게요. 좀 따끔하세요.
좀 그래도 참을만 하죠? 그러니까 이게 참을만 해요. 그래도 막 아프긴 아픈데 솔직히 안 아픈 건 아닌데 그래도 막 너무 아파서 못 받겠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 하고 근데 이게 아무래도 눈썹에 자극이 갈 수 있어서 오늘 하루는 뭐 얼굴 각질 제거라든지 그런 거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아무래도 뭐 코로나라 당연히 못 가시겠지만 사우나나 찜질방 이런 것도 안 가시는 게 좋아요. 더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위쪽 눈썹 지금 정리하고 있고 눈 감아주세요. 눈 감아주세요. 닦아드릴게요. 이제 눈썹 밑에 쪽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눈 감아주세요. 쪽도 이제 눈썹은 다 그거 다 뽑았고요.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볼게요.
잔털들이 조금 올라와 있는 것들 정리해드릴 거예요. 이제 앞으로 눈썹 정리하실 때는 오늘 라인 따라서 집에서 뽑아주셔도 되고 아니면 좀 라인 따라서 눈썹 받고 나서 좀 올라오는 눈썹 털들 있는데 그런 것들도 좀 정리해주시면 깔끔하실 거예요. 그래도 당분간은 안 올라오실 테니까 아마 괜찮으실 것 같고, 이제 눈썹에 조금 자극이 됐었기 때문에 저희가 아로마 오일하고 같이 섞은 크림인데 이게 진정시킬 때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발라드릴게요. 향기가 좋죠. 이게 아로마 오일로 만든 거라서 향기가 좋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인데 괜찮으셨죠? 오늘은 제가 조금 어디 혹시 오늘 가세요? 혹시 오늘 어디 가시거나 그러면 제가 눈썹을 조금 그려드릴 수 있거든요. 여기를 조금 빼서 그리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오늘 어디 가시는구나. 잠깐만요. 여기 뭐 묻었. 아까 왁싱 크림이 조금 남아있나 봐요. 끝부분만 제가 좀 그려드릴게요.
빼서 정리되니까 진짜 인상이 훨씬 깔끔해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뭐 각질 제거 같은 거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뭐 제가 왁싱 관리법을 따로 좀 주의사항이나 이런 거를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좀 수분크림 집에 있으시면 수분크림이나 뭐 알로에 같은 걸로 눈썹 발라주시면 진정이 아마 될 거고, 오늘은 좀 눈썹에 오늘 내일 뭐 이 정도 뭐가 좀 올라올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좀 며칠 지나면 가라앉거든요. 그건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혹시나 좀 추가적으로 뭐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인스타 DM이나 뭐 카톡으로 물어보셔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은 앞에 말씀드린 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막 너무 간지럽다고 계속 만진다든지 막 손으로 계속 이렇게 만지면 안 좋기 때문에 그 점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눈썹 왁싱 할 때 되시면 그때 한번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